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어제 검찰의 삼 차 소환 조사를 밤늦게 마치고 나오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오늘 조사도 역시 제가 낸 진술서의 단어의 의미나 문장의 해석 이런 걸로 절반의 시간을 보냈고 또 의견을 묻는 질문이 상당히 많았고 왜 다시 불렀나 의심이 들 정도였다. 그렇다고 새로이 제시된 증거도 없고 검찰에 포획된 대장동 관련자들의 번복된 진술 말고는 아무런 근거를 찾을 수가 없었다. 정말 이럴 시간에 오십억 클럽을 수사한다든지 전세 사기범을 잡든지 주가조작 사건을 수사하든지 그렇게 하는 것이 정말 진정한 검찰의 역할이다. 매우 부당한 처사다. 그런 생각이 들었다. 국민이 맡긴 권력을 이런 식으로 특정 정치 권력을 위해서 사적 보복에 사용하는 것은 정말로 옳지 않다. 이 모든 장면들이 역사에 기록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된다. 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기자가 검찰이 혹시 준비한 질문은 다 했나요? 삼 차 소환 요구를 했나? 뭐 그런 게 궁금해서요. 라고 물으니까 이재명 대표는 검찰에게 물어보십시오. 라고 답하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네, 이제는 더 이상 검찰이 이재명 대표의 소환을 요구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세 차례나 소환 조사를 받았음에도 뚜렷한 증거 하나 제시하지 못한 검찰입니다. 그동안 대장동 일당들의 번복된 진술이 마치 사실인 것 마냥 언론에 흘리면서 이재명 대표를 악마화하려고 했던 그 모든 일들이 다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론은 이재명 대표에게 기울기 시작했다. 증거 하나 제시하지 못하는 검찰의 조작 편파 수사가 얼마나 형편이 없었는지 진실을 모르고 기레기들의 방송만 보면서 속아서 이재명 대표를 비판했던 사람들이 그 진실을 알기 시작했다. 해서 지금부터는 윤석열 검찰공화국의 심판 분위기가 더 뜨거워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물론 기소를 통해서 또는 구속영장을 통해서 또 계속해서 여론몰이를 하려고 하겠지만 이제는 안 통한다. 쉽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왜냐? 이유는 또 있습니다. 국민들이 곽상도 아들의 오십억 퇴직금이 뇌물이 아니라는 충격적인 무죄 판결을 보았고 주가 조작 혐의로 재판을 받은 권오수와 그 일당들에게도 집행유예 판결이 내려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일부는 무죄 선고까지 받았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런 판결을 보면서 입만 열면 법과 원칙, 공정과 상식을 떠들던 윤석열 정권의 실체를 알아버렸습니다. 그러한 점에서 이제는 심판론에 힘이 더 실릴 것이기 때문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천공의 관저 개입 논란까지 저들을 심판해야 할 이유는 차고도 넘치지요.
어제 여론조사기관 미디어 토마토가 조사한 여론조사에서 용산 관저 선정에 천공이 개입했다는 것과 관련해 국정조사 및 청문회가 필요하다라는 응답이 무려 오십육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고 필요하지 않다는 응답이 삼십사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전 지역에서 필요하다는 응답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대다수의 국민들은 이제 윤석열을 믿지 않는다라는 결과물이라고 봐야죠. 또한 미국 여론조사 업체인 모닝컨설트가 조사한 여론조사에서는 전 세계 주요국 스물두 개국 나라의 국가 지도자 지지율 조사에서 이번에도 역시나 윤석열은 이십이 등 꼴찌를 기록을 했습니다. 윤석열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응답 칠십일 퍼센트였고 지지한다는 응답 겨우 이십이 퍼센트였습니다. 꼴찌를 벗어나기는 틀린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한다면 조사국이 스물두 개 나라에서 이십이 등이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백 개의 국가를 대상으로 했다면 백 등을 기록해서 더 망신을 샀을 텐데 그나마 그것이 다행이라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꼴등을 탈출하는 것보다는 심판하는 것이 더 빠른 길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민주당은 더 이상 눈치 볼 것이 없다. 의혹이 있는 부분이 있다면 김건희 특검이든 대장동 특검이든 오십억 클럽 특검이든 다 해야 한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박찬대 의원은 뭐 윤석열 부산저축은행 봐주기고 또 이것도 특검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죠. 물론 권오수에 대한 집행유예 판결로 면죄부성 유죄 판결이 내려지기는 했지만 포괄일죄 부분에 대해서 김건희 거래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좌고우면할 필요성은 없어졌다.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민주당의 특검 드라이브 응원하겠습니다. 하나로 똘똘 뭉쳐서 윤석열 정권에 맞서야죠. 자, 그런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뻘소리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나 봅니다. 어제 이재명 대표가 총선 공천을 두고 일부 비례대표 의원들이 지역구에서 이재명 대표가 보내서 왔다라는 식의 발언을 하고 다닌다는 소식을 듣고 당의 단합을 해치는 행위가 있다. 이재명이라는 이름 팔고 다니지 말라라고 강력하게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제사보다 잿밥에 관심이 많은 자들이 어디 가나 있지요. 그러나 이미 시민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누가 일하는 척만 하는지, 누가 진정성을 갖고 정치를 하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이런 경고를 한 것은 단합을 해도 모자랄 이 시국에 공천 갈등 문제가 발생을 하면 안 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선제적인 조치를 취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역시 잘하십니다. 이재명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희망이 있는 겁니다. 한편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동안 이재명 대표를 저격하는 데 앞장서 왔던 박지현 전 비대위원장이 지난 구일 자신의 정치 에세이를 출간하는 북 콘서트를 가졌다고 합니다. 이 자리에는 수박계 의원인 이원욱, 조응천, 뭐 김영진 등이 참석을 해서 한마디씩 떠들었다고 하는데, 뭐 같은 새끼리 모여서 떠드는 거는 뭐 그러려니 하겠는데, 그 자리에는 이번 제주 재보궐선거에 당선된 김앤장 출신 김한규 의원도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김한규 의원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선거를 치르면서 박 전 비대위원장에 계속 미안한 마음이 있었다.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노력하나, 언젠가는 빚을 갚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 박 전 비대위원장이 기자회견을 한다고 하셨을 때 기자회견장 대여를 네 명의 의원들에게 요청을 했는데 거절당하고 더 많은 분에게 요청하면 불편을 끼칠까봐 차마 더는 요구하지 않았다고 해서 혹시 비슷한 상황이 생기면 제가 회견장을 구해드리겠다라고 말하면서 박지현과 함께 하겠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김한규 의원, 굉장히 참신하고 똑똑한 인물로 기억하고 있었는데 역시나 사람 속은 알 수 없는 듯합니다. 박지현이 그동안 어떤 행보를 걸어왔는지 우리 시민들이 다 알고 있는데 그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하는 김한규 의원, 역시나 김앤장 출신이라서 그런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앞으로 어떠한 행보를 걷게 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한편 방송인 김희철이 인터넷 라이브 방송 최가네라는 프로에 출연을 해서 이천십구 년도 일본의 경제 침략으로 불매운동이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일본? 일본 불매운동 못가 라는 과격한 발언을 해서 논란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친구의 말대로라면 우리 국민들은 졸지에 못 가는 사람이 됐습니다. 에휴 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의 판단인 듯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